하나님이 정말 나의 삶을 돌보고 계시다면 정말 평생 동안 하나님을 경외한 나와 내 가정에게 이런 일이 닥치면 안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정말 선하신 아버지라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종에게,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에게 이런 시간을 허락하시면 안 되는 것이지요. 그러한 시간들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의 신앙은 침체됩니다. 믿음이 흔들립니다. 눈물도 말라갑니다. 그리고 각자의 대답과 답변을 가진 채로 하나님을 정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신 일에 대해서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고난의 시간이 길어지고 사태의 심각성이 심각해질수록 우리한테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답답함이 짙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욥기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